친절한 웨이트 트레이닝, 이번 시간에는 레그 프레스입니다. 레그 프레스를 보디빌딩 방식으로 허벅지 앞에 중간 부분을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허리는 벤치에 최대한 밀착시킨 상태에서 턱을 당겨줍니다. 발 모양은 V자, 발 간격은 어깨 넓이만큼 해줍니다. 발 위치는 최대한 뒤쪽으로 잡아주시고요. 가동 범위는 전구간 반복입니다. 한번 시범을 통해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레그프레스 허벅지 중간 부분 공략이었습니다. 다음 나오는 레시피를 확인해 주세요.